이번주 의회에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 파월의 증언에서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
주요 요점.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 제롬 파월은 화요일과 수요일에 의회에서 증언할 예정이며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의 인플레이션과의 전쟁 현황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 파월은 또한 영향력 있는 백악관 고문인 일론 머스크의 공화당 동맹으로부터 조사를 받을 수도 있는데, 머스크는 주말에 소셜미디어 게시물을 통해 연방준비제도의 투명성을 촉구했습니다. 파월은 또한 연방준비제도의 독립성에 대해 논의할 수도 있다. 최근 몇 달 동안 그는 백악관이 연방준비제도의 정책 결정에 더 많은 영향력을 행사해야 한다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제안을 거부했다. 파월은 화요일에 상원에, 수요일에 하원에 출두하여 연방준비제도의 이 년 주기 보고서를 의회에 제출할 예정.
보고서는 통화정책 리포트가 제출될 예정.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주요 내용. 요약. 이천이십오 년 이월 연준 통화정책 보고서 Monetary Policy Report February 이천이십오. 일. 경제 및 금융시장 개요. 인플레이션 이천이십삼 년 이후 추가로 둔화되었으나 여전히 에프오엠씨 목표치 이 퍼센트를 초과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 개인소비지출 피씨이 물가지수는 이 점 육 퍼센트 상승, 핵심 피씨이는 이 점 팔 퍼센트 상승. 노동시장 안정화됨. 실업률은 사 점 일 퍼센트로 유지되며 구인공고 수준도 일정하게 유지됨. 임금 상승률은 둔화되었으나 여전히 견조함. 경제성장 이천이십사 년 지디피 성장률 이 점 오 퍼센트, 소비 지출 강세, 기업 투자 증가. 주택시장에서는 신규 주택 건설이 증가했으나 기존 주택 판매는 둔화. 금융시장 통화정책 완화로 단기 국채 금리는 하락했지만 장기 국채 금리는 상승. 주식시장 강세 지속. 이. 통화정책 기준금리 조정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월 십이월 회의에서 총 백 비피 인하하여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 퍼센트 범위로 조정. 연준 자산 축소, 국채 및 모기지 증권 보유량을 지속적으로 축소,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후 이조 달러 감소. 삼. 특별 주제. 노동시장 변화, 저소득층과 취약계층의 고용 증가, 임금 불평등 완화, 생산성 증가, 에이아이 도입과 기업 혁신으로 생산성 증가 연평균 일 점 팔 퍼센트 성장. 연준의 정책 전략 점검, 현재 통화정책 전략과 도구에 대한 재검토 진행 중. 사. 금융 안정성 및 국제경제. 금융 시스템 건전성, 은행 자본 수준은 규제 기준 이상이지만 일부 은행의 채권 손실이 여전히 존재. 국제경제, 글로벌 성장 둔화, 유럽 제조업 부진, 중국 내수 약세, 미국 금리와 경제 성장 강세로 달러 가치 상승. 이 보고서는 연준의 향후 정책 결정과 경제 전망을 평가하는 중요한 문서이며 향후 금리 조정과 금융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음.
연준은 보고서에 자산 축소, 보유 국채 및 엠비에스 감축을 멈출 계획이라고 언급했으며 이를 위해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 축소 속도를 늦췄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자산 보유량을 충분히 준비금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시점에서 멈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시점을 예상해보면 일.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 축소 속도를 늦췄음. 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약 이조 달러의 보유 자산을 줄였음. 삼.
준비금이 충분한 수준 이란 표현을 감안할 때 과거 연준의 자산 축소 종료 사례 이천십구 년을 고려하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내 아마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유월 중 종료될 가능성이 큽니다. 사. 연준이 추가 금리 인하를 고려하고 있다는 점도 감안하면 이천이십오 년 초중반에 자산 축소 중단이 공식 발표될 가능성이 높음. 즉, 연준의 자산 축소 종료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아마도 일, 유월 사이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